어, 얘들아, 늦어서 미안. 우리 우리 앤프랜즈 찬양팀 친구들, 우리 이제 찬양 연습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쌤! 오늘 언제 끝납니까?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아, 쌤, 저는 게임 한 판만 하고 올게요.
아, 선생님 배고픈데 간식 뭐 먹어요?
어...
피자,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먹어요.
피자!
많이 배고프구나. 어떡하지?
피자 살짝.
얘들아, 조용히 해. 선생님 힘드시다고. 우리 찬양 연습해야 된다고.
역시 우리 원이.
선생님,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하나님, 이 아이들을 데리고 뭘 할 수 있을까요? 이 아이들이 진짜 찬양이 좋아서 찬양팀에 온 건 맞을까요?
저는요.
믿음을 놓지 마. 더 크게 더 높이. 믿음을 놓지 마. 더 크게 더 높이. I believe in Jesus. I believe in Jesus. I believe in Jesus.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두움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가. 주님은 날 언제나 날 행복한 날 바라시며 내 맘에 예수님으로 모두 다 씻으셨네. 주님은 날 언제나 날 기대하시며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시죠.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시죠. 함께 찬양해요.